휴대폰만 볼 거면 저거는 왜 샀어?
안 볼 거라서 샀어.
그게 무슨 말이야?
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모니터가 달려있는 유에스비 허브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주로 코딩을 하는 환경이 이십사 인치 모니터 하나밖에 없는 환경이라 가지고 멀티태스킹을 하는 게 상당히 불편했어요. 특히 저는 코딩을 하면서 유튜브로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은 뭐 제품 리뷰 영상을 틀어놓는다거나 아니면 라디오를 듣는다거나 하기 때문에 작은 화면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. 지금은 제가 이렇게 화면에 피아이피 기능을 활용을 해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띄워놓는데 좀 불편해요. 이게 최상단에 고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을 할 때 버튼을 누르거나 하려면 옆으로 좀 치우고 그래야 되거든요. 그러던 와중에 발견한 게 요 하기비스의 유에스비 모니터 독입니다. 자, 이 친구는 여러 개의 단자를 가지고 있어요. 모니터가 달려있긴 하지만 유에스비 허브이기 때문에 어, A타입 단자와 C타입 단자, 에스디카드 단자도 있고 어, 화면 출력을 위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같은 것도 다 갖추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C타입으로 화면을 출력을 할 수 있는데 컴퓨터에서 C타입 그래픽 출력을 지원하지 않으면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밝기 조절 같은 것도 가능하고 어, 전원 버튼도 따로 있기 때문에 화면을 끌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패널이 좀 누렇습니다. 패널 품질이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만족스럽게 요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유에스비 동글 기능도 잘 됩니다. 제가 주로 무선 키보드랑 마우스를 가지고 다니는데 동글을 각각 하나씩 써야 되기 때문에 딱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개 필요했는데 그것도 만족을 잘 시키고 있습니다. 화면이 <laughs> 좀 안 좋다 보니까 레트로 게임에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포켓몬스터 게임을 한번 실행을 해봤습니다. 누렇고 뭔가 먼지 낀 듯한 액정. 그래도 나름 매력이 있네요.